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독해 사 강의 십이 번 함축 의미 추론입니다. Today, 오늘날, 오늘날의 companies, 회사들이 frequently require, 자주 요구한대요. require A of A, B 이렇게 하면 될까요? 간접 목적어인 직원들에게 a different level, 다른 수준의, 즉 여러 가지 수준의, 그 다음 quality of engagement니까 양질의 참여를 요구한다라는 거죠. With the company니까 회사와 함께 양질의 참여를 요구한다. 한마디로 여기서는 그냥 다양한 수준, 그 다음에 quality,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되겠죠. 참여. In earlier period, 근데 이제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겠다라는 거네요. 그럼 과거에는 그렇지는 않았을 확률이 높겠네요. 앞에 소재가 아닐 경우가 높아요. Employees, 직원들은요, were often treated, 뭐처럼 대접받았대요? Like machines니까 막 능력이 있을 필요 없겠네요. 기계처럼 대우를 받았대요. But, 하지만 다른 특성도 있네요. 예를 가져갑시다. Their private lives니까 그들의 사생활은 어때요? 그게 사생활이 뭐죠? 뭐를 구성하고 있어요? Consisting in their leisure time, passions and beliefs니까 뭐 여가 생활이라든지 어떤 열정을 가지고 꿈을 쫓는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든지 그런 사생활은 어때요? Remained, 남아있었는데 largely unaffected, 영향을 안 받는 거예요. 그럼 일단 소재는 다 잡혔어요. 현대, 현대인들은요, 능력이 뛰어나야 되지만 사생활이 있다 없다? 사생활이 없어요. 옛날 사람은요, 기계처럼만 일하면 됐지만 사생활은 있었어요. 됐습니까? Nowadays, 오늘날에는요, 그쵸? 다시 또 오늘로 돌아왔죠? Employees, 직원들은요, frequently contribute, 자주 기여한대요. More than physical labor이니까요. 육체적 노동 이상의 것을 기여한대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제 살펴봐야겠죠. They are required. 그들은 요구되어지죠. Innovate, 혁신해야 되고요. Make decisions, 결정도 내려야 되고요. Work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일해야 된대. As a team이니까 팀으로서요. 즉 뭐예요? 많은 능력을 요구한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뭐예요? As a result, 그 결과. 여기서 좀 중요한 문장을 쓰였어요. They no longer leave work. 요거죠. 결국 뭐예요? 요즘 현대 직장인은 못 떠나요, 못 떠나. 직장은 언제요? When they go home. 집에 갔는데도 못 떠나요. 그렇죠? 갔는데도 못 떠나고, but 대신에, but instead, continue at some level non-stop이니까 어느 정도 수준으로 멈추지 않고 계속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the fact, 사실 요소인데요. That workers, 직원들이 are being asked, 요청받는 거죠. To contribute, 기여하도록요. Collectively니까요. 집단적으로, 즉 팀으로서 어디에 기여하는 거죠? To the production of goods and services. 제품과 서비스들의 생산에 기여를 해야 된다라는 사실이, 한마디로 팀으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이 Has begun, 뭐를 시작해오고 있어요? Reweave니까 재조정해오고 있어요. 다시 짜고 있는 거죠, 판을요. 그러니까 fabric은 원래 면직물이잖아요. 그렇죠? 그 면, 옷감을 짜던데, 여기서는 그 회사 구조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거예요. Of the social, 사회적인 형태의 구조 자체를 바꾸고 있어요. From A to B네요. One, 하나의 회- 사회였는데, based on, 뭐를 기본으로는 based in the distinction, 구별을 해놨었죠, 옛날에는요. Between public and private spaces니까요. 사, 공적인 자리와 사적인 자리에서의 차이를 구분하는 기반이 된 사회로부터 to B죠. From A to B. 이번에 어떤 사회요? 그 사회 안에서는 networks, 연결망이요. Of association. 서로 협력의 연결망과 그다음에 the advantages, 이점들이. 근데 어떤 이점이요? 어, they may offer. 그들이 아마 제공하는 거죠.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To move ahead. 앞서 나가기 위해서요. 그들이 제공하는 이점들이 한마디로 협력과 장점이, 협력에 의한 장점이 now function, 이제 무슨 기능을 한대요? Function as the organizing force니까 구성하는 힘으로서 기능을 한대요. 한마디로 사회의 구성 요소다라는 거죠. In most daily interactions니까요. 매일매일의 상호작용에 있어서요. 한마디로 계속 매일 그 사생활을 이제 분리시키지 못한다는 거죠. 자, 이제 as Michael Hardt와 and Antonio 어, Negri라는 사람이 describe it, 그것을 묘사하는 것처럼 우리는 have transitioned, 옮겨갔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사생활을 존중받는 사회에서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로 옮겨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society인데 어떤 사회예요, 여기는요? There are factories. 있었죠. 공장이 있었는데 어디로 갔다? 공장 사회로 갔는데 여기서는 뭐예요? 전체적 사회가 수행하고 있는데 하나의 공장으로서 수행하고 있죠. 한마디로 여기는 사생활을 보호받는 것입니다. 공장에서 일만 하는 거였는데 여기는 집에서까지 일을 해야 되는 사회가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사생활을 보호해준다는 게 어디냐면요. 사 번이요. Individuals, 개인들은 need to work only, 오직, 오직 어디서만 일하면 됐었어요? The workplace죠. 그렇죠? 직장에서만 일하면 됐던 게 집에까지 끌고 와졌다. 그 얘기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죠? 답 사 번입니다.